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 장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칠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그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 지팡이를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성경에서 반석에서 물을 마시게 한 게요, 두 번이에요. 오늘 보고 있는 이 민수기 이십 장은 광야를 나와서 이 년이 됐던 해예요. 어, 출애굽기에 출애굽하자마자 두 달이 가기 전에 반석을 쳐서 물을 마신 적이 있습니다. 그거는 출애굽하신 한 다음에 호렙산 아래에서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호렙산이 아니에요. 지금은 일 년이 지났어요. 그 일 년 동안 성막이 완성됐고, 그리고 지금 그 가나안 땅 입구에 가데스까지 왔어요. 가데스는 가나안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입구예요. 그렇게 지금 일 년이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민수기는 일 년이 지난 다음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또 물이 없는 거예요. 우리 이십 장 일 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서 장사되니라. 이런 상황이에요. 첫째 달에, 이 첫째 달은요, 어, 이 년, 이 년째 되는 해 첫째 달이에요. 여기에 신광야에 와서 가데스에 머물러 있습니다. 여기 가데스는 이제 가나안 땅에 눈앞에 보일 때예요. 일 년 만에 여기 이제 가나안에 갈 수 있는 때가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 일 년 사이에 유월절도 한번 민수기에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 두 번째 유월절이죠. 애굽을 떠나던 밤에 그때 첫 유월절을 지켰죠. 그 어린 양의 피를 칠함으로 말미암아 애굽을 떠났던 밤이 유월절이었는데 지금 민수기에는 두 번째 유월절을 지내고 있어요. 사십 년 동안 유월절을 지킨 거는 이렇게 딱 두 번밖에 없어요. 그 이후에는 사십 년이 될 때까지 유월절을 지킨 적이 없습니다. 지금 이 두 사이를 보려고 그래요. 출애굽하자마자 호렙산에서, 그 시내산에서 반석을 쳐서 물을 마신 다음에 지금은 일 년이 지났어요. 그런데 신, 이 가데스에 왔는데 물이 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일 년 전과 반응이 똑같아요. 성경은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신실함을 나타내고 그리고 우리들의 어떠함을 보게 해요. 인간의 어떠함은 이래요. 우리 이 절부터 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여기에는 사람의 반응입니다. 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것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이것이 인간의 반응이었습니다. 지금 물이 없어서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다툴 때요, 아침마다 여전히 만나를 먹고 있습니다. 출애굽하자마자부터 지금까지 만나를 먹고 살아요. 매일매일 새벽이면은 만나를 먹는 것이에요. 매일매일. 광야에서 주님이 살게 하시고 있어요. 광야에서. 일 년이 지났어요. 매일매일 만나를 먹습니다. 낮에는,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 무더위에서 지켜줘요. 밤에는 불 기둥이 지켜줘요. 출애굽하자마자부터 일 년이 지나는 지금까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사십 년 동안 끊어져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주님의 신실함은 변함이 없어요. 그런데 사람은 아니에요. 사람은 물이 없으니까 지금 반응이 왜 우리를 애굽에서 차라리 그때 죽게 하였으면 좋지 왜 광야에 이 악한 곳에, 이 나쁜 곳이래요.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냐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반응을 들어, 들었을 때 주님의 반응은 신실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칠, 팔 절을 읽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누구에게 명령을 해요? 반석에게 명령을 하래요. 반석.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할 것이다. 놀랍게요. 그 반석에게 명령을 하래요. 그 반석에게. 이 반석, 그 반석에게 물을 내라는 거예요. 찬송가에 이 반석에서 샘물 내게 하신다는 찬송이 많잖아요. 또요. 그 반석 위에 서리라. 왜 성경에서 이 반석 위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실까요? 이 반석에게. 놀랍게요.
그 반석에서 물을 마셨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반석, 그 반석이 그들을 따라, 따라오고 있는 그리스도였다는 거예요. 놀랍게 이 반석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가 계시됐다는 거예요. 이 반석이 그냥 돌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어요. 산돌이신 그리스도라고요. 리빙 스톤, 산, 살아있는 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읽은 말씀의 이 반석이 지금 읽으면서 우리들은 그냥 돌이에요, 돌. 거기서 어떻게 물을 내셨을까? 여호와 입장에서는요, 그 반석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가 계시됐어요. 그래서 그 반석에게 명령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라. 예. 모세와 아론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 너희는 그 반석에게 명령하라. 그럼 물을 낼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절에 말합니다. 모세가 명령대로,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여기서 지팡이를 잡았어요. 그리고는 반석에게 명령하라 그랬죠. Speak to the rock. 반석에게 말하라는 거예요. 물이 나오라고 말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했죠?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주님은 반석에게 명령하라고 했는데 모세가요. 모세가 손을 들어서요, 지팡이로 그 반석을 두 번 쳤어요. 반석을 한 번 치고 또 쳤어요. 사람들 앞에서. 신실하신 주님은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물이 많이 솟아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일로 인하여 물은 마시게 했지만 주님이 말합니다. 너희들은 모세와 아론 둘 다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반석을 두 번 친 행동이 이 반석을 쳐서 물을 마시게 했는데도 거기에 나타난 것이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했다는 거예요. 주님의 거룩함을. 그 행동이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모세와 아론 둘 다 물은 마시게 했지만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한 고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는 선언이에요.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는 선언을 한 곳이 여기예요. 이곳 이름은 이렇습니다. 십구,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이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 다툼을 드러냈습니다. 근데 주님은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물을 마시게 했는데 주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셨어요. 이것이 우리와 어떤 상관이 있습니까? 왜 이것이 성경에 이 말씀이 여러 번 나와 있습니까? 이것이 뭐가 중요하길래 이 므리바 물에 대해서 성경은 이 사건 이후에도 계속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이것을 시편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 시편 백육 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백육 편 삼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예, 백육 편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예, 삼십이 절부터 있습니다. 그들이 또 므리바 물에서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므리바 물, 예, 지금 이 시편 백육 편에 나온 므리바 물, 여기는 민수기에 나오는 반석에게 주님이 명령하여 물을 마시게 했더니 두 번 친 곳이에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된 사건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것을 구별해서 기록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난 주간에 집중했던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이었잖아요. 그것은 출애굽하자마자 첫 해에 있었던 일이에요. 사실은 이 말씀이 더 유명하죠. 보겠습니다. 시편 백오 편입니다. 백오 편 사십 절 사십일 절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예, 주님이 아브라함을 기억하셔서요, 반석을 여신 적이 있습니다. 지금 반석을 여신즉 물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건 어디죠? 반석을 열어서 물을 낸 곳은 어디죠? 어, 이것이 어, 지난주에 보았던 반석을 여신즉 물을 낸 사건이에요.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칠 절을 읽겠습니다. 예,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부터 있습니다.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예. 여기에는 물을 마시자마자 전쟁도 있어요. 물을 마시자마자 팔 절을 읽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예. 그들은 물은 마셨지만은 거기에 물을 마시자마자 아말렉과의 전쟁이 있어요. 이 아말렉과의 전쟁은 모세와 아론과 훌이 손을 들어서 기도할 때에 기도할 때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 중에 여호수아가 전쟁을 행해요. 여호수아는 전쟁에 쓰임 받았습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과 훌은 기도에 쓰임 받았어요. 이 일이 주님은 우리들에게 이걸 경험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요, 우리 속에 육신의, 육신의 부딪힘이 드러나져요. 육신. 이것이 아말렉과의 전쟁이에요. 광야에서부터 육신의 행동, 육신의 열매가 드러나져요. 그런데 이 육신을 이기는 길은 기도할 때, 손을 들어 기도할 때 이기게 하셨어요. 이 사건은 언제죠? 호렙산이에요. 이 출애굽기 십칠 장은 출애굽하자마자 이 얼마 안 됐을 때의 이야기예요. 보겠습니다. 십육 장 일 절입니다. 십육 장 일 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 일이라. 예, 이때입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두 번째 달 십오 일에 이때 신광야에서 르비딤에 온 거예요. 여기에서 물이 없으니까 주님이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에 거기서 내가 그 앞에 서리라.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거기에서 물이 나오리라. 거기서 반석을 치면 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출애굽기에서요, 지금 빠진 게 있어요. 뭐냐면 반석을 쳤을 때요, 반석이 열렸어요. 반석을 쳤더니 지팡이로 침으로 말미암아 홍해 바다가 갈라진 것처럼 반석이 갈라졌어요. 어, 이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반석을 친 것이요. 어디냐면은 시편 백오 편 사십일 절입니다. 시편에 여러 말씀이 나와 있어요. 시편에 왜 이 여러 말씀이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하셨을까요?
예, 백오 편 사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예, 주님이 반석을 치셨어요. 그때 반석이 열렸어요. 예. 이건 어디예요? 예. 지금 우리가 두 주간 동안에 출애굽해서 호렙산에서 일어난 일, 호렙산에서 반석을 쳤더니 물이 나왔는데 그때 반석이 갈라졌어요. 반석이 쪼개졌어요. 반석을 쳤더니 쪼개졌어요. 이것은 십자가의 공로를 계시하셨어요. 그런데 일 년 뒤에, 일 년 시작, 출애굽하자마자 둘째 달에는 반석을 쳐서 주님이 반석을 치게 했습니다. 이 사건은 십자가의 사건이에요. 십자가에서 반석이 매를 맞았어요. 반석이 쪼개졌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피 흘려 돌아가셔서 붉은 옷을 입은 것처럼 피를 흘렸습니다. 그런데 그리고는 휘장이, 성전 휘장이 위로부터 둘로 찢어졌습니다. 이 휘장이 찢어진 사건과 반석이 갈라진 사건이 십자가의 공로입니다. 그런데 일 년 뒤에 오늘 본 말씀, 이 민수기 이십 장에서는 주님이 반석에게 speak to the rock, 반석에게 말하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요? 그 반석을 두 번이나 쳤습니다. 이 사건이 왜 안 된다는 거죠? 그 주님이 왜 용서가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은요, 십자가의 공로를 다시 십자가에 죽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과 같으냐면은 요단강을 건너가, 건너갈 때 이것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연합됐을 때 주님의 부활 생명과 연합되는 것은 반석에게 말로만 하라는 거예요. 그런 물을 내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정확하게 십자가와 부활, 이 두 사건 사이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두 사건 사이에 반석을 쳤을 때, 갈라졌을 때 물이 나오게 하신 것, 그것은 십자가에서 천로역정의 죄짐의, 죄짐에서 가장 무거운 짐 죄짐에서 놓임받은 사건, 이것이 반석을 쳐서 물을 마시게 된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천로역정의 맨 마지막에는 큰 물이 있는데 그 속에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는 천성에 도착하게 돼요. 그것은 요단강을 갈라져서 반석에게 명령만 해서 들어가는 사건을 가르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믿음과 순종으로 이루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하는지, 무엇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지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제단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월요일에 첫 새벽을 지키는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며 주님, 저희들의 이 신앙의 여정 속에 주여 역사하시옵소서. 이 출애굽기와 민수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이여, 주여, 주여 성령이여, 주님의 성령을 보내시사 오 주님, 저에게 물을 마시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의 강이 흐르게 하옵소서. 목마른 인생 속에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옵소서. 주여, 이 새벽에 저희가 기도할 때 아버지여, 이 가스펠 펠로우십에 함께 예배하는 제단 위에 주여 긍휼을 부으시며 주님의 강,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